하나님, 오늘도 성령 충만으로 인도하셔서 일부 예배를 주님과 영광 돌리고 하나님 아버지 이부 예배를 또 주님께 영광 돌리고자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뜻과 은혜의 나라에 우리가 함께 하시는 주님의 그 크신 은혜를 항상 잊지 못하고 더 가까이 더 가까이 가려고 우리 마음과 심령을 토하며 하나님께 이 전에서 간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우리가 참으로 다하지 못한 그 크신 은혜 사랑을 화답을 우리의 예배를 통하여 이끌어 주시옵시고 또한 우리의 삶을 통하여 영광 받으시옵고 우리의 모든 행사가 주님 앞에 온전히 주님의 합당한 은혜의 길대로 따라갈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오늘도 이부 예배에 하나님 아버지 사랑과 은혜로서 아버지 귀한 말씀 전해주실 때 목사님의 입술을 사용해 주시고 하나님 뜻과 은혜의 나라에 우리 마음이 온전히 드리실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한 은혜나 우리의 삶 속에 언제나 함께해 주시고 성령 충만한 그 은혜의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서 언제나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과 은혜의 뜻대로 살아가는 저희들 될 때 온 세계 각국 원근각처 주님의 참으로 택하신 족속들을 고루 이끌어 주시고 또한 그 은혜의 길대로 주님께서 조명하시는 뜻을 따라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께 주신 말씀 귀절귀절 곳곳이 주신 말씀을 우리 마음에 새길 수 있는 저희들 영혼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어디선가 하나님 아버지를 위하여 기도하는 아버지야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이 계신 것을 알고만 기도해도 아버지는 참으로 기특하게 바라보시고 이제 세 살짜리 참으로 음성을 띠고 아빠 엄마 부르는 그 음성처럼 아버지께 드리는 기도가 아버지가 기뻐 받으신 줄 믿습니다. 우리 바라는 소망 위에 함께 하시고 우리 바라는 생각과 마음과 뜻이 온전히 주님 뜻과 같게 하여 주시사 아버지 나라를 바라보는 소망 위에서 우리가 어긋남 없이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길을 개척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함께하는 역사 앞에 주님의 나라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여 온전케 하시는 예수님 이름 앞에서는 무엇이든지 뜻이 거룩하며 어떤 일을 할지라도 주님 영광에 속할 수 있음을 알았사오니 하나님의 아버지여, 우리가 참으로 제멋대로 어긋난 길 때때로 사탄에 연습하고 악의와 마귀의 유혹이 연습할지라도 우리가 속지 않게 하시고 그들을 어둠의 영을 따라가지 않도록 도우시사 아버지 은혜하신 길에만은 우리의 심령을 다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오늘도 귀한 말씀 목사님을 통하여 아버지여 허락하심을 감사드리오니 우리 심령에 한 귀절 한 절 참으로 우리 마음에 새겨지게 하시고 또 믿음교회에 향한 소망 위에 주님의 거룩하신 뜻을 우리 몸으로 마음으로 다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그리하여 주님이 원하시고 기뻐하는 뜻이 무엇인지를 깨달아 하나님 아버지 뜻과 은혜의 나라에 충성을 다하고 마음을 다한 주님의 은혜 앞에 우리의 마음을 다 드리며 신령과 진정의 예배를 이끌어 주시사 오직 택하신 족속들로 아버지만이 영광 받으시길 원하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믿음교회를 오늘까지 이끌어 주셨고 또 살렘교회를 함께 협력하여 아버지 나라의 뜻을 다하게 하셨사오니 아버지의 은혜의 길을 인도하시고 또 아버지의 뜻을 다할 수 있도록 우리 심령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의 행사를 맡으신 하나님 아버지여 완전히 온전히 행할 바를 이끌어 주시고 오차 없는 주님의 믿음 안에 각성하며 우리가 새로운 결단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오니 오늘도 거룩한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영혼이 더욱더 성장하게 하시고 아버지 영광과 은혜의 나라를 세워가는 은혜 가정에서 우리가 더욱더 무럭무럭 하나님 아버지의 백성으로서 자라가게 하시고 살아내게 이끌어 주옵소서. 성령의 깃발을 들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고 축복하며 하나님 아버지 그 크신 사랑에 오늘 목사님 입술을 통하여 더욱더 성령 충만 은혜가 우리 이곳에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의 성령 충만한 그 은혜가 믿음교회의 역사의 현장으로 세워질 줄 믿사오니 아버지의 뜻을 다하고 마음을 다한 저희들 길로를 개척해 주시기를 원하옵고 함께 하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